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손안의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모든 디지털 기기들을 연결할 수 있고 또 컨트롤할 수 있는 시대. 이런 세상 과연 예전에는 상상이나 했을까요? 안녕하세요. 가장 빠르고 정확한 BMW 리뷰 얼리뷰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우리는 지금 연결, connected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피씨, 태블릿은 물론이고 거의 모든 가전제품과 심지어 우리가 살고 있는 집까지 디지털로 연결되어 있죠. 그러니 자동차라고 연결하지 못할 이유는 없겠죠. 이천팔 년 BMW는 자동차와 스마트폰이 연결되는 세상을 누구보다 먼저 꿈꾸었고 진화를 거듭한 끝에 My BMW 앱이 탄생했습니다. My BMW 앱의 가장 큰 특징은 차량과 사용자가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BMW와 함께하는 일상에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주고 서로 소통하며 보다 개인화된 서비스를 여러분께 제공합니다. 그럼 함께 My BMW 앱을 살펴보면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먼저 My BMW 앱을 열어볼게요. 우선 로그인부터 해야겠죠? 로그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핀 코드를 넣고 이메일 인증만 하면 회원 가입이 끝납니다. 아이폰 유저라면 Face 아이디로 핀 코드를 대신할 수 있죠. 이렇게 회원 가입이 끝났다면 여러분들이 보유한 BMW에 관한 정보를 내 BMW 추가 버튼을 눌러 등록하면 됩니다. 별도의 기기 연결 없이도 차대번호와 보안 코드를 넣으면 무선으로 바로 연결되니 정말 편리하죠. 자, 이제 연결됐네요. 이제 여러분들의 BMW가 손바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럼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화면 아래를 보면 차량 탭 그리고 지도 탭이 있네요. 지도 탭에서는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여러분의 BMW로 곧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카카오맵이나 티맵에서 제공하는 공유 기능과 연동시킬 수 있죠. 옆에는 BMW 오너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Explore 탭이 있고 가장 오른쪽에는 여러분의 정보가 담겨있는 프로필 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선 차량 탭 화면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일단 여러분이 등록하신 BMW의 이미지가 보입니다. 뒤에는 현재 BMW의 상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한눈에 내 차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겠죠. 만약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순수 전기차 모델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충전 상태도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차량 이미지 바로 아래에 있는 상태 확인부터 눌러볼게요. 도어부터 후드, 트렁크, 선루프까지 잘 잠겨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물쇠를 풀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차량 잠금이 해제됩니다. 슬라이드를 옆으로 넘겨보면 BMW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체크 컨트롤 메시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옆에 서비스 슬라이드에는 차량 서비스에 관한 정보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소모품 교체나 점검 시기를 쉽게 확인할 수 있겠네요. 좀 더 다양한 기능을 제어해보고 싶다면 차량 탭 화면으로 다시 가보세요. 아래의 차량 잠금부터 헤드램프, 그리고 경적과 환풍 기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환풍 기능을 작동시키면 내 비엠더블유에서 환풍 기능이 활성화되고 remote engine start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가솔린 모델은 환풍 기능을 통해 마지막으로 설정한 온도로 에어컨이나 히터가 작동됩니다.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에 아주 유용한 기능이죠. 차량 컨트롤 아이콘 바 아래를 보면 차량 위치 찾기 버튼이 보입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혼잡한 주차장 혹은 특별한 상황에서 여러분의 비엠더블유가 어디에 주차되어 있는지 한 번에 찾을 수 있습니다. 옆에는 좀 더 특별한 버튼이 보이네요. 바로 리모트 카메라인데요. 쓰리디 view 또는 inside view를 원격으로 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차 주변 상태를 미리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죠. 쓰기에 따라서 아주 유용한 기능일 겁니다. 단 모델에 따라 제공되는 기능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 살펴볼까요? BMW 디지털 키 플러스 버튼도 있네요. 이 기능은 다음 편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마지막으로 remote service history 버튼을 누르면 My BMW 앱을 통해 비엠더블유를 원격 제어한 데이터들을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을 조금만 아래로 내려볼게요. 차량 업그레이드 탭이 보입니다. 이 탭에서 여러분의 비엠더블유를 좀 더 특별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BMW 드라이브 레코더를 이용해서 주행 경관을 영상으로 담을 수도 있고, 이 외에도 remote engine start 같은 스마트한 기능을 구입하고 이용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원하는 기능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비엠더블유에게 꼭 필요한 점검, 정비 예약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BMW Plus 앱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으며 화면 맨 아래에는 사고 및 긴급 출동 서비스 버튼이 있죠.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기능 중 일부는 프로필 탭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BMW 밴티지 버튼이 눈에 띄네요. 이 기능은 BMW 밴티지에 가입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차량 구매 시 적립한 밴티지 코인으로 다양한 BMW life를 즐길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BMW 드라이빙 센터를 좀 더 할인된 비용으로 경험할 수도 있죠.
지금까지 저와 함께 My BMW 앱의 전반적인 기능들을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My BMW 앱은 모든 부분에서 보다 더 간단하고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BMW를 이용할 때 필요한 거의 모든 기능을 한눈에 들여다보고 컨트롤할 수 있도록 말이죠. 그런데 아직 소개해드리지 못한 My BMW 앱의 기능이 남아있습니다. 어쩌면 진짜 스마트한 기능이기도 하고 특히 새로운 시대의 트렌드에 맞는 기능이기도 하죠. 과연 어떤 기능일까요? 다음 영상을 통해 My BMW 앱에 남아있는 기능들, 특히 전기차에 특화된 기능과 함께 디지털 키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빠르고 정확한 BMW 리뷰, 얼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